입력 2019.09 23시 49분 중형기 기획사들이 보이그룹 론칭에 주력하고 있다. RBW와 젤리피쉬 엔터테인먼트가 9일 나란히 보이그룹을 데뷔시켰다. 그룹 마마무 소속사 RBW는 6인 보이그룹 원어스를 공개했다. 이날 데뷔 앨범 Light Us, L, IGHTUS를 발표했다. 데뷔곡 발키리는 묵직한 기타 리프 사운드를 특기할 만하다. 힙합적인 요소가 가미된 댄스곡이다. RBW는 북유럽 신화 속 존재인 발키리와 불빛을 발키리라는 중의적인 의미를 담았다고 소개했다. 실제로 음원과 함께 공개된 뮤직비디오 속에서 원어스 멤버들은 강렬한 전사들로 변신했다. 원어스는 작곡가 김도훈, 45, 이 총괄 프로듀싱을 맡았다. 레이븐, 24, 서호, 23, 이도, 22, 건희, 21, 환웅, 21, 시온, 19으로 구성됐다. 가창력과 퍼포먼스를 기본으로 작사, 작곡 능력까지 갖췄다. 특히 맏형 레이븐은 타이틀곡 발키리와 수록곡 히로 작사에 이름을 올렸다. 그룹 빅스 등을 매니지먼트하는 젤리피쉬는 같은 날 7인 그룹 베리베리를 선보였다. 베리베리는 당일 데뷔 앨범 Very Us, Very US를 공개했다. 리더 동헌, 24, 호영, 21, 민찬, 21, 계현, 20, 연호, 19, 용승, 19, 강민, 16으로 구성된 베리베리 역시 작사, 작곡 능력을 강조한다. 창작이라는 뜻이 포함된 크리에이티브 도를 표방한다. 데뷔 앨범부터 멤버들이 작사, 작곡에 참여한 곡들로 채웠다는 얘기다. 특히 New Jack Swing 장르의 타이틀곡 불러 줘의 동헌과 호영이 작사에 참여했다. 풋풋한 사랑의 감정을 밝은 에너지로 담아낸 곡이다. 또 베리베리는 팬들과 소통에 신경을 쓰고 있다. 멤버들이 직접 소셜미디어를 운영하는 것은 물론 콘텐츠를 제작, 편집하며 신소통도를 자처한다. 두 팀은 데뷔에 앞서 각각 마마무 남동생 그룹, 빅스 남동생 그룹으로 소개됐지만 목표는 그냥 원어스, 베리베리가 되는 것이다. 특히 올해 목표는 똑같이 신인상을 받는 것이다.
원어스와 베리베리는 콘셉트는 다르지만 같은 날 데뷔하면서 선의의 경쟁자가 됐다. 베리베리의 동헌은 원어스 멤버들과 연습생 생활을 같이 하기도 했다. 원어스 멤버들은 데뷔 쇼케이스에서 같은 날 두 팀이 데뷔하는 것은 흔한 일이 아니라고 들었어요 라면서 같은 날 데뷔하게 돼 든든한 동료가 생긴 기분이라고 입을 모았다.